중국의 한 채널에서 그 의도가 너무 뻔한 인터뷰 영상 하나를 올렸습니다. 게다가 질문도 참 저렴합니다. 한국, 미국, 일본 이들 중 어떤 나라가 제일 싫으신가? 중년의 이 남성은 이천이 년 한국 축구 사 강이 아주 열받는 일이었나 봅니다.
韩国你会想到什么？
在国家层面上来讲，这个国家确实让人很不屑。印象最深的就是二零零二年的世界杯。
그리고 안쓰럽게도 한류가 아주 잘 나가는 게 꽃가운 이들도 있습니다.
美国、日本、韩国，你最讨厌哪个国家？
韩国吧，韩国那个什么韩流啊，这些对我们青少年的影响还是挺大的。我记得周杰伦说过一个，不要让韩流太嚣张，我们华语才是最屌的。
希望呢，所有的歌手可以团结起来，因为华人的音乐是最屌的。我一定要纠正一个，中文歌才是最屌。
所以说两句韩语，谢谢大家吧。
没有啦，我觉得中国风现在很屌嘛，大家都是要来学中文，然后呃，我们不要崇洋媚外，不要让韩流越来越嚣张，华流才是最屌。
그리고 요즘 한국이 싫다는 중국 애들 구십 퍼센트 이상은 모두 이 이유 때문일 겁니다. 한국은 중국 문화를 훔쳐가는 도둑국이다.
美国、日本、韩国，你最讨厌哪个国家？
美国、日本、韩国，可以选三个吗？都讨厌，都讨厌。呃，首先日本侵略了我们，伤害了我们，这是第一点。韩国呢，就是不要脸，你知道吧？叫不要脸。
你最讨厌哪个国家？
最讨厌的韩国吧，老是抄袭咱们中国文一些文化，自己不承认。
最讨厌哪个国家？我最讨厌日本，呃，最讨厌韩国吧，因为他们糟粕我们的文化吧，之后然后还说反打一耙，说是自己的文化。
美国、日本、韩国，你最讨厌哪个国家？
韩国吧，比较恶心。比如说，呃，什么都是他们的呀，这种孔子也是他们的呀，然后就是他们在电视剧里面描写的，就是将军把那个李世民皇帝给让他下跪在地上，这种也不符合事实吧。
그리고 어김없이 등장하는 공자 타령. 참고로 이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 찍은 인터뷰입니다.
韩国说孔子是他们的，你怎么看？
他放屁。
韩国说孔子是他们的，你怎么看？
老子也是他们的，都是他们的。
韩国还说李白是韩国的呢，什么都是他们的，反正他们偷过去就他们的了，偷国，不然也不会让人叫叫偷国呀。
공자 타령에 대해선 한국에서도 이미 우린 너네 공자한테 관심 없다고 이렇게 수차례 얘기해줬음에도 별별 씨잘데기 없는 한국 소식은 다 끌고 와서 대서특필하는 것들이 이런 답변엔 귀를 막고 모른 척이죠. 그리고 한국인들이 너무 안타깝다는 식의 인터뷰도 있습니다.
韩国完全是财阀操纵下的一个国家，要只要有钱都是财阀在论财阀论政治。
如果三选一，你最讨厌哪个国家？
讨厌韩国吧，因为我很讨厌财阀操纵下的国家，没有政治可言，没有公平可言。
근데 무슨 뜬금없이 재벌 타령이냐 싶으시겠지만 실제로 중국 플랫폼 빌리빌리, 틱톡에서는 한국 관련 영상으로 심심찮게 올라오는 영상이 한국은 재벌 그룹들이 배후에서 정치를 조종하는 재벌 공화국이다, 불쌍한 한국인들, 뭐 이런 영상 조회수가 상당합니다. 근데 한국의 재벌 득세에 대해서 저렇게 민감하고 안타까워하시는 똑똑하신 중국인들께서 어찌하여 일당 독재, 시핑핑이의 도둑 삼 연임에 대해서는 이건 옳지 않다, 기본과 원칙을 지켜달라 라는 말은 못하시나, 그리고 국민의 정치 참여의 가장 기본인 투표권도 없이, 개인 자유의 기본인 언론 자유도 없이, 콩사탕 정부가 싫어할 말은 찍소리도 못 내는 중국의 현실에 대해선 이건 잘못되지 않았냐라고 지적할 그런 용기는 왜 없으신 걸까? 물론 한국은 뭐라고 까도 별일이 없지만 중국을 까게 되면 나랏밥을 먹어야 되니까 뭐 이해는 갑니다만, 바로 그런 게 자유가 있고 없고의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중국식 무지성 쇠뇌의 결과를 잘 보여주는 인터뷰도 있습니다.
你觉得如果美国消失了，世界能得到和平吗？
呃，不会，就算它消失了，也会有后续的人跟野心来去占领这个位置。其实人有野心，更不要说国家之间了，对。
사실 이런 인터뷰의 근본 문제는 바로 인터뷰 질문에 있습니다. 한미일 세 나라 중 누가 제일 싫으냐라는 질문은 한미일에 대한 적대감은 당연한 거 아니냐라는 사상을 깔고 있는 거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왕이라는 사이트에 이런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왜 한국은 중국인들 마음속 생활의 본보기가 된 걸까? 라는 글인데, 하지만 바로 삭제됐습니다. 아마 신고를 먹은 거라네요. 최근에 한국은 중국인 마음속에 본보기가 됐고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여행을 오고 유학을 오고 이민을 떠나고 있다. 한국은 문화, 오락, 패션 여러 부문에서 풍부한 산업과 자원을 보유하고 있다. 한류를 보라. 한국의 음악, 영화, 드라마부터 패션, 미용, 음식 등은 이미 중국에서도 크게 환영을 받고 있다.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이 주어지는 한국은 중국인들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동경의 대상이 됐다. 한국의 교육, 과학, 의료 수준은 굉장히 높고 중국인들은 한국의 선진과 미래 잠재력을 보고 있다. 그리고 한국 사회의 질서 유지와 문명 예절의 높은 수준은 중국인들이 선호하고 있는 거다.
이 글이 혹시라도 저들에겐 맹목적인 외국 숭상 뭐 이런 식으로 비춰졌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 글에 분노한 소분홍들은 신고 세례를 퍼부었을 거고 결국 이 글은 삭제됐습니다. 왕이뉴스가 미쳐버린 지 벌써 몇 년째냐? 진짜 아무도 관리 안 하냐? 실제로 중국의 왕이 사이트는 중국 사회 문제나 좀 어두운 면의 뉴스를 자주 부각시키기 때문에 중국인들한테는 욕을 좀 많이 먹고 있답니다. 겁나 웃기네. 중국이 못 살 때도 한국을 발전 모델로 둔 적은 없어. 농담치지 마라. 한국은 뭐 같은 나라고 또 미식이라곤 김치 말곤 부대찌개 뿐인 곳이다. 매국노? 한국 칭찬이 매국노라 불릴 일일까요? 아마 한족은 아니겠지? 이 말은 한족만이 진짜 중국인이다 라는 소리죠. 소수민족들은 진짜 중국인은 아니란 소리. 한국 간첩인가? 이건 챗 지티피로 쓴 것 같은데 약간 인공적인 느낌이 난다. 왕이 사이트가 마치 반중의 기지가 된 것 같아. 아무도 관리 안 하냐? 한국 애들 도둑질 경험치가 얼마나 풍부한지는 왜 소개를 안 하는 거지? 한국 드라마가 애들을 버려놨어. 요즘은 한국인 같다는 말이 욕이 돼버린 것 같은데 삭제된 원래 글에 달려있는 댓글들이 보고 싶다. 하하하, 이 글은 자뻑 중인 한국 애들이 쓴 것 같구만. 스타일이 비슷해. 그러고 보니까 한 한국인 교수가 영상을 찍은 게 생각이 난다. 강연에서 말하길 중국에 가서 직접 보니까 중국인들 눈에 한국은 한 번도 중국의 목표인 적이 없었다라고 그 말을 할 때 한국인 청중들의 표정이 나오는데 충격에 빠져서 실망한 표정들이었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드렸었죠. 김난도 교수의 중국 강좌는 중국 청년들에겐 성경, 불경, 코란이라고. 암튼 왜 한국, 미국, 일본이 싫은지에 대한 인터뷰는 뭐 버젓이 살아서 잘 다니는데 한국이 좀 괜찮다, 중국인 마음속에 선망의 대상이다 라는 글은 욕먹고 삭제가 됩니다. 왜 그런지 충분히 이해가 가기에 참 씁쓸한 일입니다.